So thank you once again and good afternoon. 어, 시청 다목적홀에서 직접 와주신
기후 위기는 점점 더 두려운 모습으로 우리 곁에 다가오고 있습니다. 우리 서울시도 예외는 아니라고 생각합니다. 작년에 또 올해 폭우와 홍수로 겪은 아픔이 아직 생생하게 뇌리에 남아 있습니다. 사회적인 또 국가적인 나아가 세계적인 불평등을 극복하지 않고서는 온전한 의미에서 이 기후위기를 극복할 수 없습니다. 그리고 아름다운 지구는 결코 기성세대의 소유물이 아닙니다. 다음 세대와 그 아이들도 함께 살아가야 될 공유물이죠. 동행은 기후위기를 대하는 패러다임을 절망에서 희망으로 바꾸어 줄 것입니다. 내년부터 시범 운영하는 기후동행카드 역시 기후위기 시대 경제적 약자들의 부담을 줄이면서 친환경 대중교통 이용을 견인하는 환경, 교통, 그리고 복지, 이 세 마리 토끼를 한꺼번에 동시에 잡는 정책이 될 것입니다. 모두를 위한 여정, 기후동행에 서울시도 함께 하겠습니다. 고맙습니다.
우리가 어떻게 기후 탄력적인 발전을 향해서 대전환을 할 수 있을 것인가에 대해서 한번 이야기를 나눠보고자 합니다. 왜 이렇게 우리는 지구 위기를 지금 경험하고 있는 것인가요? 결국 우리의 책임이고 우리가 지금까지 이 어, 지구의 대기층으로 많은 온실가스를 배출을 하며 우리의 어떤 산업활동과 생활을 하고 있기 때문에 이와 같은 현상들이 나타나고 있는 것이죠. 우리가 일 인당 온실가스 배출량을 살펴본다고 하면 왜 우리나라가 이 기후 악당이라고 불리는지를 알 수가 있는데요. 지구 평균적으로는 일 년에 일 인당 배출하는 양이 약 육에서 칠 톤 정도 됩니다. 우리나라는 지구 평균의 두 배 이상을 배출하고 있습니다.
사실은 오늘의 행사가 특히
이를 걱정하시는 분들의 목소리와 요구사항.
Collaboration.
화이팅! 네, 감사합니다. 박수 부탁드리겠습니다.